괜찮아요. 새롭게 탄생하리. 입력. 좀 더 있어줄까? 더 깊이 심해 속으로. 재밌네.
따르라. 한 생명의 교향곡. 완벽한 헛수고야. 생사 사이에 한숨은 과거의 여운.
얽혀 계약의 종결. 숨. 굴복하지 않아. 입력. 괜찮아. 내가 있잖아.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. 숨겨진 위험.
중주 핫
재밌네.
생명의 교향곡. 절규해라. 노래해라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마음의 시작. 파멸 나아질 거예요. 새롭게 탄생하리. 입력. 좀 더 있어줄까? 환상의 바다로. 더 깊이 심해 속으로. 간지러운
파멸. 생명의 교향곡. 함께 시들자. 귀 기울여봐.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
계약의 종결.